음,
여기는 다시 찍었거든요.
음, 음,
이렇게 쭉 펴서 찍었는데 여기도 뼈 하나하나 다 이상 있는 부분이 없어요.
예,
끊어지거나 연결이 끊어지거나 늘어나거나.
음,
그래서 요거 좀 쉽게 꺾이거나 약간 그런 느낌이라서 인대 다치거나 통증 관리하고 좀 쉬면은 일주일 정도, 길면 2주 정도 하면은 다리 조금씩 조금씩 딛기 시작할 것 같아요.
음,
이거는 일단 먹는 약 일주일 지어드릴 테니까 하루 한 번씩 같은 시간에 매일 주시면 됩니다.
예, 음, 예.
깁스하거나 부러지거나 해서 수술할 필요 없고요.
일주일이면 데리고 가면 안 되겠네. 집에서 저기 해야지. 농장에.
네, 아프니까 당분간은 단독으로 케어 해주시는 게 훨씬 회복이 빠를 거예요.
예, 예, 예.
농장 가면 또 막 뛰어.